여기는 뚜센세 학원입니다. 오늘 온 이유가 뭐죠?
학원 1주년.
설명해 주시죠. 작년 12월 1일에 개업해가지고 벌써 1주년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축하도 하고 또 크리스마스가 또 다가오고 하니까 애기들 좋아하라고 장식으로 좀 꾸미고 주년이니까 케이크도 준비했습니다. 예.
예.
그렇게 사고 싶다 해가지고 사왔는데 저봐.
근데 진짜 귀엽지 않아? 밟아. 개빠름.
이거 다이소 사온 재료 이걸로 문에 하나 걸고, 그지? 포토존을 여기다가 뭐 하나 하고, 메리 크리스마스 풍선은 여기다 달까? 여기다가
위에다 달 거야. 아, 근데 그 전에 할 게 있어.
뭐 해야 되는데 또 잡무를 시키는군.
이거 그림을 좀 떼야 돼. 그냥 이것만 일단 떼면 돼. 하면 귀엽긴 한데.
완성. 예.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넥스트. 벽에 걸 걸 만들어 봅시다. 여기다가 그걸 다는 거지. 괜찮은데?
젠젠.
근데 이거 아이디어는 내 아이디어잖아. 인정해줘야 돼.
인정받기 좋아하는 이.
따단. 오, 예쁘다.
예쁘다.
역시 내 아이디어. 싸.
이렇게.
아, 괜찮네.
어때? 오케이. 응? 좋아, 좋아, 좋아.
다음은 짠, 짜라잔. 여기다가 전구 달고 Let's go. 아, 이거 아이언맨인데? 왕. 짠. 잘 됐는데? 마음에 드십니까?
네, 아주.
애들 좋아하겠다. 빨대 불기. 맞아. <laughs> 한 큐에 끝내지.
우와.
불 까볼까? 짜잔. 오, 마음에 드십니까? 어떻게 꾸며졌는지 한번 보시죠. 짠. 쭈루루루쭈. 여기 이렇게 꾸미고, 짜라란. 여기 이것도 붙였습니다. 한번 열어볼게.
응.
여기 이렇게 붙이고, 여기 위에도 그림자 있으니까 느낌 있다 이것도.
여기입니다.
짠. 여기를 돌면 짠 짜잔. 여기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요거까지. 마음에 들어? 산타 오지장.
빠른 속도.
마지막 대망의 하이라이트! 도안까지는 좀 그렇지만 아이패드로 그려가지고 <laughs> 맡기니까 친절하게 해줬어요.
이어서 하이 하이 하이.
개봉박두! 짠! <laughs> 짠!
오, 향이 치즈 향 나.
그 위에는 아마 크림치즈일 거야. 이게 로고에다가 그냥 사진을 줬는데 아무튼
나 앞치마 분홍색인데.
색깔이 에바네. 여기 글씨도 있어. 22년 12월 1일 해봄 1주년. Good. 마음에 드십니까?
왜? 학원이 안 됐으면은 못 받았을 텐데.
케이크 살짝 밋밋해 보여가지고 초를 <laughs> 이런 것까지 사왔어요. 곰돌스, 토깽스. <laughs> 초 불까? 1주년 축하합니다. 우! 예!
많이 먹어라.
합니다. 돈 많이 벌어와. 해봄 1주년 축하합니다. 잘 했기에, 1년간 수고했기에 오늘이 있지. 앞으로 1년도 잘 하기를. 수고했네.
네.
돈 많이 벌어와.
고마워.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빠밤 빠밤. 과연 두구두구두구.
자, 오, 완전 초코네.
짜잔. 미안하지만 나의 스타일대로 샀습니다.
이야. 아니, 완전 초코야. 헐, 대박.
짜잔. 어?